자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네, 코인 길잡이 코잡입니다. 오늘은 슈퍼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핵심만 빨리 알아볼게요. 지금 슈퍼버스가 계속해서 좀 하락 행보를 좀 보이고 있죠. 네, 슈퍼버스 현재 lockup 해제 일정도 동시에 앞두고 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이거 이러다가 좀 폭락하는 거 아니냐, 좀 무섭다 말들이 많아요. 보통 lockup 해제는 공급량 증가로 이어져서 대부분 시장에서는 악재로 인식이 됩니다. 하지만 이번에 이 슈퍼버스 lockup 해제는 일반적인 경우랑 좀 다릅니다. 왜냐하면 이번에 풀리는 해제 물량 대부분이 staking 형태로 묶여있던 장기 보유 물량이기 때문입니다. 쉽게 말해서 이미 장기 투자자들의 물량이기 때문에 시장에 한 번에 쏟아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는 얘기죠. 게다가 오히려 슈퍼버스는 NFT 그리고 게임, 웹3 생태계 통합이라는 이 실사용 유틸리티 모멘텀으로 lockup 해제 이후에도 자금 유입이 지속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에요. 장기 물량은 풀리지 않고 자금은 계속 유입이 된다. 이거는 단기 하락을 두려워할 게 아니라 이 세력들이 매집 중이구나라고 봐야 한다는 거예요. 분명히 가격 변동은 클 겁니다. 그만큼 크게 터질 거고요. 이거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기 때문에 대응 잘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. Lockup 해제는 이제 대부분 익숙하실 거예요. Lockup 해제가 뭔가요? 처음 들어봐요 하시는 분들 이제 없으실 텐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일정 물량을 이렇게 상장 초기에 잠궈 놓는 거예요. 시장에 한 번에 풀리지 않도록 매도 제한을 받는 거죠. 근데 이게 일정 주기마다 물량이 조금씩 풀립니다. 그래서 이 lockup 해제 일정이 오면 알트코인들이 억대 매도 물량이 시장에 나오면서 가격 하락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가 좀 있습니다. 이 2023년 말에 솔라나가 이 lockup 해제 직전 망할 것처럼 보였던 적이 있었어요. 20달러, 그러니까 25,000원에서 30,000원 초반까지 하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거 끝났다, 망했다 손절을 많이 했습니다. 근데 그 직후에 바로 단 3개월 만에 20달러가 100달러, 원화로 15만원까지 급등을 보였습니다. 무려 5배가 오른 거죠. 그때도 이 솔라나는 lockup 해제 이슈로 억대 물량이 나오면서 폭락할 거라고 떠들썩했었고, 그때마다 세력들은 의도적으로 물량을 던지는 척하면서 매집을 완료했고요. 지금 이 슈퍼버스도 이때랑 비슷한 상황입니다. Lockup 해제다 악재다 소리들이 가득하지만 세력들은 혼자서 조용히 물량을 모으고 있습니다. 차트 보시면 이 매집은 꾸준히 상승 중이고 이 고래들의 순입금량도 급증을 하고 있어요. 시장의 공포가 커질수록 고래들은 물량을 담고 있는 겁니다. 큰 손들은 지금 빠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들어오고 있다는 거죠.
분명한 거는 이 슈퍼버스가 이 lockup 해제 기간 동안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이 mainnet의 신뢰도라든지 생태계의 확장성은 굉장히 견고하다는 거, 그리고 세력들은 물량을 모으고 있다는 거죠. 겉으로는 마치 악재처럼 보이지만 이건 물량 모으기 재정비 구간, 즉 다시 날아오르기 전에 숨고르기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lockup 해제 일정 상당히 중요한 거고요. 세력들은 아직까지 물량을 모으고 있고 lockup 일정 맞춰서 급등시킬 거예요. 그래서 이런 lockup 일정들, 세력들 움직임 목표가 아셔야 돈을 벌 수 있다는 거고요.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일정 그리고 목표가 똑같이 매도하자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lockup 일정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에 010-5563-3579로 문자 길 하나 남겨주시고요. 세력들은 절대로 이런 거 알려주지 않죠. 티도 안 내고 물량 모으다가 순식간에 올려버립니다. 단기적인 흔들림은 결국엔 세력들에겐 기회인 거고요. 지금 이거를 공포로 볼지 기회로 볼지 이 판단 하나가 내년 수익을 결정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일정이 언제고 목표가가 얼마냐, 이게 지금 가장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신 포인트일 것 같아요. 우리가 이런 거 다 알고 매도까지 잘해야 돈을 벌 수 있는 거잖아요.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다 이 실시간 대응하시라고 공개해 드릴 겁니다. 하지만 제가 영상에서 공개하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타 유튜버가 이런 정보들 남용하면서 금전적 요구도 하고 있는데 그런 건 전부 사기니까 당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. 저 코잡이한테 일정 그리고 목표가 꼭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저는 매일 직접 이 시장 모니터링 하면서 lockup 일정 그리고 세력 움직임 목표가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고요. 구독자분들 큰 수익 보시게끔 재단 일정들 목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절대로 금전적 요구는 없고 이렇게 재단 목표가 일정들 자동 문자 시스템으로 실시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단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, 좋아요만 남겨주시면 되십니다. 이게 제 개인 번호여서 선착순 100분까지만 도와드릴 수 있다는 점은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 시장에서 정보도 중요하지만 더욱 중요한 건 바로 타이밍이죠. 네, 공포는 세력들의 무기고 기회는 준비된 사람들 몫입니다. 이번에 이 lockup 해제랑 단기 조정하라. 누군가는 분명히 이 타이밍으로 또 돈을 벌 거고요. 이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바라겠고요. 만약에 제 정보들이 틀렸다, 헛소리다 생각이 드신다면 받아보시고 무시해주세요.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 손실되는 정보는 알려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거 문자 보내는 거 한 1분이면 되잖아요. 이 1분으로 우리 수익이 몇백 몇천이 왔다 갔다 하는데 좋은 결과 낼 수 있는 거라면 무료인데 좋지 않나요? 구독, 좋아요 누르는 것도 어렵지 않으니까요. 아직 안 누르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010-5563-3579로 문자 기회 보내주시고, 네, 앞으로도 좋은 정보 계속 드릴 테니까 계속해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